지난 10년 동안 상무를 응원해주신 상주 시민 여러분 감사합니다. 상주 상무가 마지막 홈 경기를 치릅니다. 하나원큐 K리그1 2020 25라운드 파이널 A 상주 상무와 대구FC의 경기를 보내드리겠습니다. 상주 상무 4-3-3 전형으로 나왔습니다. 박지민 골키퍼가 선발로 나옵니다. 백포에는 심상민, 권경원, 우주성, 안태현, 미드필더 이동수, 고명석, 정원진, 최전방에 박동진, 이근호, 문창진을 세우는 김태환 감독입니다. 3-5-2 전형으로 나왔습니다. 구성인 골키퍼, 백 쓰리 김우석, 김재우, 정태욱, 미드필더 신창무, 츠바사, 류재문, 박한빈, 정승원, 전방에는 김대원과 세징야를 세우는 이병근 감독 대행입니다. 자, 정원진의 오른발 문제철 올렸습니다. 펀칭 뒤쪽으로 볼이 가고 말았는데요. 펀칭 방향이 그렇게 매끄럽지 못했던 구성인 골키퍼입니다. 자, 왼쪽 측면으로 대구가 천천히 다시 끌고 올라가는데요. 적극적으로 따라붙으면서 볼을 따냅니다.
오늘 웬만한 경합 과정에서는 주심의 휘슬이 울리지 않으니까 선수들이 휘슬이 울릴 때까지 일단 까지를 좀 플레이를 펼칠 필요가 있겠습니다.
네.
츠바사도 지난 시즌에는 큰 부상을 당하면서 많은 경기에 출전하지 못했지만 올 시즌은 23경기에 출전하면서 일단 도움을 3개를 기록하고 있습니다.
네. 그대로 슛!
좋아요.
김태환 감독은 이제 그 백 쓰리 전형으로 좀 뭔가 좀 만들어 보고 싶다 또 이런 얘기도 했었거든요.
현재 상대가 백 쓰리로 나와 있는 상황이라 고명석 선수가 빌드업 시에는 중앙 수비 자리에 지금 나와 있습니다.
네, 살짝 굴절되면서 뒤로 자, 돌아서면 슛! 터닝슛까지 시도를 해봤었는데요. 수비에 막혔습니다만 다시 자, 바운드가 되는 박한빈. 박한빈 그리고 류재문의 활약이 지금 상당히 좋은 상황인데요.
좋아요. 잘 돌아섰어요.
자, 슛!
김대원!
골대! 골대를 맞습니다. 김대원! 100번째 자신의 출전 경기에서 기분 좋은 선제골을 만들 수 있는 기회 아쉽게 놓칩니다. 자, 왼쪽 측면에 심상민 올라갑니다. 체격이 지금 <laughs> 박한빈 선수가 아주 힘이 넘치거든요.
워낙 뭐 피지컬 쪽으로는 파워가 뛰어난 박한빈이라 잘 끊었어요.
네. 심상민이 견뎌내지 못했고요. 중앙으로 따주고 자, 문창진 슛골!
문창진 열렸어요. 문창진!
선제골! 상주가 홈팬들에게 선물을 합니다. 안태현 선수입니다.
자, 문창진이 박스 안에 빠르게 침투돼서 슈팅 때린 게 공교롭게 문전 앞쪽으로 빠져들어가던 안태현에게 걸렸고 안태현이 방향만 살짝 바꿔놓으면서 선제골은 안태현의 발끝에서 나왔습니다.
네. 자신의 시즌 첫 골 안태현 선수입니다. 자, 멀리 걷어내지 못했고 떨어지는 볼. 김대원 왼쪽 측면 다시 한번 올려줬습니다. 헤더로 걷어냅니다. 세징야 가슴 트래핑 슛!
세징야 살아있어요. 세징야!
아주 간결하고 빠르게 슈팅으로 마무리 짓고 있는 세징야. 중앙으로 돌아서면서 자, 또다시 빠르게 자, 상주가 밀고 올라갑니다. 자, 힘을 붙여서 이근호 먼 거리에서 때릴 듯 하다가 일단 멈췄고요. 오른쪽으로 빼줍니다.
잘 올라왔어요.
크로스가 올라갑니다. 헤더 슛! 득점으로 연결이 됐습니다.
자, 오른쪽 측면에서의 크로스가 수비 사이에 왔고, 김재호 선수가 걷어낸다는 게 바디 포지션 자체가 지금 어려운 상황에서 발을 갖다 대는 상황은 아니었는데 이게 오른발을 좀 쭉 뻗어낸 게 그대로 골문 안으로 연결이 되면서 상주가 2대0으로 달아나고 있습니다.
자책골인가요? 네. 네. 자, 세징야. 정승원 쪽으로. 자, 정승원. 한 명, 두 명 안쪽으로 투입. 자, 데얀 빙글 돌면서 슛!
데얀
그리고 나선 옵사이드 깃발이 올라갑니다.
자, 퍼스트 패스가 일단 들어올 때 정승원의 패스가 데얀의 움직임 자체가 일단 수비 라인보다 미처 빠져나오질 못했어요.
네. 상주 역사상 이번 시즌 이제 가장 좋은 성적으로 마무리할 수 있는 기회로 가고 있는 김태환 감독입니다. 자, 중앙으로 살짝 밀어주면서 데얀!
자, 잘 들어왔어요. 데얀!
막아내고 있는 박지민 골키퍼의 세이브. 자, 순간적으로 데얀과 지금 세징야가 동선이 겹치는 듯 묘하게 빠져나가면서 슈팅까지 연결이 됐거든요.
이게 이제 많은 시간을 통해서 조직적인 훈련이 됐을 때 이런 좋은 모습을 좋아요. 잘 끊었어요.
네, 자, 세징야
세징야 열렸어요. 세징야!
벗어납니다. 왼쪽으로 살짝 비껴나는 세징야의 오른발 슈팅. 득점으로 연결되지 않으면서 전반전 이렇게 마무리가 됩니다.
아무래도 대구도 이제 라인을 끌어올릴 수밖에 없는 게 전반전에 두 골을 이미 실점을 했고 여기서 좀 빠르게 만회골들이 나와요.
이동수가
잘 들어왔어요. 이근호 열렸어요.
자, 이근호 쪽으로, 자, 이근호 갑니다.
이근호!
이근호 수비 2명. 자, 넘어지면 일단 터치가 됐습니다. 김우석 다시 일어났고요. 이근호 포칭.
이 패스가 굉장히 잘 들어왔고
네, 힘있게 밀고 들어가면서 자, 김우석이 볼에 걸려서 일단 한번 넘어지고요. 다시 한번 잡아놓고 이근호의 슈팅.
이근호 선수의 날카로운 오른발 슈팅이 구성윤 선수의 일단 선방에 막혔습니다.
정순의 크로스 올라갑니다. 헤더 앞쪽에서 일단 먼저 끊어내고 있는 상주. 자, 떨어진 볼 함께 경합 문창진. 다시 볼이 생진영 쪽으로 신창무에게 연결. 왼발로 올려줍니다. 가슴 트래핑 떨어뜨리고 돌아서면서 슈팅.
데얀.
자세가 확실하지 못했습니다. 여기서 볼을 따내면은 좋은 상황인데 여기서 볼을 상주가 따냅니다.
오늘 전체적으로 수비 숫자가 더 많은데 상주 공격수들에게 이 볼을 계속해서 좀 빼앗기면서 상주의 공격은 계속해서 좀 진행이 되고 있습니다.
박용우가 자, 안태현 쪽으로 안태현 살려냈습니다.
잘 들어왔어요.
크로스로 넘어갑니다. 발리 굴절 벗어납니다. 박동진의 기가 막힌 발리 득점으로 연결되지 않았습니다.
자, 공격도 매끄럽게 물듯이 박용우 발끝에서 오른쪽으로 빠져나가는 안태현. 안태현도 지체하지 않고 이 크로스를 박동진에게 연결이 됐는데 박동진의 슈팅이 굴절되면서 세 번째 골까지는 만들어지지 못했습니다.
자, 정원진이 감아서 올려줍니다. 헤더!
자, 세징야가 잡고 올라가는데요. 세징야 밀어주고, 자, 중앙에서 자, 류재문 살짝 벗어났습니다. 먼 거리에서 슈팅을 시도해봤던 류재문. 이런 공격적인 어떤 강점이 분명히 있거든요. 시즌 19번째 출전이 되겠고요. 한 골을 이번 시즌 기록하고 있는 이진현입니다. 자, 페널티 안쪽으로 자, 들어옵니다. 그리고 낮게 그래서 세징야 몸으로 방어내고 있습니다.
잘 잡았어요. 세징야!
6탄 방어 성공하고 있는 상주.
자, 여기서 수비 두 명을 잘 붙여주고 cutback을 잘 꺾어줬는데 우주성 선수가 집중력 높게 슈팅 각도를 잘 줄여냈네요.
네, 우주성이 뛰어가면서 네, 우주성 선수가 일단 주저앉았고 안 된다는 사인을 벤치 쪽으로 보냈습니다. 아까 몸을 던지는 상황에서 조금 무리가 왔을까요? 다시 자리를 천천히 다시 잡아야 되는 상황에서 자, 왼쪽으로
지금 중앙 수비들이 전방에 머물고 있으니까 붙여주는 것도 괜찮아요.
헤더로 돌려놓습니다. 다시 한번 백헤더.
살아있어요.
자, 데얀!
데얀!
아, 정확히 <laughs> 맞추질 못하네요. 순간적으로 쇄도를 하면서 슈팅을 시도를 했는데요. 데얀. 안태현 선수의 득점이 오늘 결승골이 될 수도 있습니다. 자, 데얀으로 갑니다.
잘 들어왔어요. 데얀.
데얀 아크 쪽으로 움직이면서 중앙으로 내주고 슈팅으로 이어가지 못했는데요. 휘슬이 울렸습니다. 좋은 위치에서 프리킥을 얻고 있는 대구입니다. 대구의 프리킥.
세징야!
세징야! 골! 명불허전 세징야, 자신의 이름값 그대로 증명해 보입니다. 세징야 한 골 만회하는 대구 2대1이 됐습니다.
자, 워밍업 과정 속에서도 이 위치에서 득점을 올렸던 부분을 제가 두 눈으로 확인을 했는데 찬스가 딱 열리자마자 세징야 선수의 발끝에서 만회골이 만들어졌습니다.
자신의 시즌 16호 골. 아, 역시 <laughs> 뒤에서 네, 오구성 오른쪽으로 넘어가는 패스.
자, 잘 빠졌어요. 오성.
자, 심창민 앞쪽에서 일단 볼 살려냅니다. 자, 그리고 자, 좁혀 들어갑니다. 자, 왼발! 골키퍼 정면으로 갑니다. 이진현. 대구가 바짝 따라붙고 있습니다.
자, 수비 라인이 조직적으로 잘 유지가 되다가 좋아요. 잘 들어왔어요. 정승원.
접어놓고 슛!
정승원!
살짝 두고 말았습니다. 뚝 떨어지는 슈팅을 시도했던 정승원.
세징야 패스를 이어받자마자 측면에서 중앙으로 들어오면서 퍼스트터치도 바운드가 되자마자 드롭성 슈팅이 날아갔는데 이게 골대 위로 살짝 벗어났습니다.
네, 이진현이 정태욱도 순간순간 이제 공격적으로 김우석도 올라오고요. 원터치로 중앙 류재문! 아, 류재문의 허를 찌르는 오른발 슈팅, 이번에도 조금 더 감기지 않았습니다.
자, 간결한 원터치 패스 이후에 유재문도 잡기보단 다이렉트 슈팅까지 시도가 됐는데 이 슈팅 역시 살짝 골문 좀 빗나갔습니다. 이렇게 되면은 이제 미드필드 플레이를 거치기보단 전방에 있는 쪽에 볼을 투입시킨 이후에 세컨 볼을 잡을 수 있는 그런 방향으로 공격 시도가 되고 있습니다.
네, 자, 일단 대안 쪽을 봤는데 김진영이 가슴 트래핑 떨어뜨리면서 주심의 휘슬이 울렸습니다. 상주가 상주에서의 고별전 대구에게 2대1로 승리를 거두면서 홈팬들에게 마지막 작별 선물, 행복한 선물을 했습니다.